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책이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를 가장 먼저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있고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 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달입니다. 영카 중고차가 지금 벌써 이 년 넘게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구독자분들 항상 가정에 좋은 일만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 이삼백 익스클루시브 포매틱 사륜구동을 갖고 있는 차량을 갖고 왔어요. 벤츠 S클래스의 축소판이라고 해도 다름없을 정도로 비슷한 외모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팔 년도 이월에 등록된 십팔 년 형식의 키로수는 오만 킬로대를 탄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한 건도 없는 퍼펙트한 상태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가져오기 전에 벤츠에서 모든 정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운전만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십팔 년도 이월 달에 등록이 됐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 이월 달까지 에이에스가 살아 있었는데요. 지금은 에이에스가 끝났지만 그 안에 모든 거를 다 정비해 놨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는 차량이에요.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백, 이백오십, 이삼백이라고 있는데 엔진은 똑같은 이천 씨씨 터보 엔진이 들어가요. 하지만 옵션이 이백이냐 이백오십이냐 삼백에 따라서 틀려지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삼백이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벤츠 자체가 옵션이 되게 좀 안 좋은 거 아시죠? 그렇지만 이 차량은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아방가르드가 아니라 익스클루시브라고 해서 좀 더 중후한 느낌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포매틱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륜구동 차량이에요. 옵션이 좋은 만큼 신차가는 가장 비싼 팔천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입니다. 외관 색상이 실버 색상입니다. 말 그대로 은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어떻게 보면 좀 더 중후하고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흰색이랑 검정을 많이 리뷰해가지고 흰색 아니면 검정을 많이 선호했는데 은색상도 나쁘지 않은 색상을 자랑을 하고요. 그리고 색상이 실버 색상이 제일 관리하기가 쉬운 거 소비자분들도 아시죠? 전체적인 모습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전면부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아방가르드랑 다르게 익스클루시브는 이런 식으로 삼각별이 올라와 있고요. 그릴 자체도 아방가르드랑 완전히 틀립니다. 아방가르드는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라면 얘는 좀 더 고급스럽고 중후한 느낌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램프 같은 경우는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시인성도 좋고 시동을 켰을 때 램프가 바바바박 터지는 퍼포먼스가 있어요.
휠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휠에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아방가르드 등급이 아닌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라서 좀 더 고급진 휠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조그만하게 썬루프도 달려서 나오고요. 후면부 보시면 E클래스 삼백이라고 레터링이 붙어 있고요. 벤츠 로고와 포매틱, 사륜구동을 상징하는 그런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요. 전동 트렁크 버튼 보이시고요. 적당한 크기를 자랑을 하고요. 버튼을 누르면 전동 트렁크가 닫히고요. 뒷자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같은 경우는 아방가르드 모델과 좀 틀리게 좀 더 고급진 시트가 들어가요. Ambient light도 보시면 듀얼로 들어가기 때문에 상단과 하단의 색상이 틀린 게 보이시죠? 시트도 좀 더 고급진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부메스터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조절 가능하고요. 뒷자리 공간은 성인 남성이 타기에 적당한 크기의 공간을 자랑을 하고요. 조수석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일 열 모습이고요. Ambient light가 듀얼로 나와서 좀 더 고급지고 실내가 화사한 느낌을 받아요. 시트도 뭔가 좀 틀리죠? 좀 더 고급진 느낌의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보시면 부메스터 오디오랑 통풍 들어가 있고 열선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요. 트림도 우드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고급진 느낌을 주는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운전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통풍 그리고 열선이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데 이 버튼이 뭐냐? 버튼을 활성화시키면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를 손쉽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조수석 열선 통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하단부 보시면 도어 락 버튼과 접이식 사이드미러, 일 열, 이 열 풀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버튼을 통해서 전동 트렁크를 손쉽게 열고 닫고 할 수 있어요. 차선 이탈을 활성화하는 버튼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을 통해서 전면 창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램프 조절하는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달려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 전동 핸들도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기능과 리미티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일체형으로 모니터와 계기판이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더 시인성이 좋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보시면 왼쪽 터치패드를 통해서 계기판 설정이 가능한데 여러가지 이런 정보 버튼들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계기판 디자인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터치패드를 통해서 모니터 설정도 가능하고요. 벤츠는 기어봉이 이쪽에 있는데 지금 드라이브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꾹 밟아주면 오토 홀드 기능이 저절로 활성화가 돼서 지금 브레이크를 떼고 있었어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는 그런 또 편리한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썬루프도 있고요.
모니터상에 여러가지 메뉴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넣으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활성화돼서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차량 주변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라이트 설정에서 ambient light를 들어가시면 육십사 가지의 여러가지 색상 조절이 가능해요. 멀티컬러기 때문에 지금 색상 자체가 틀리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십칠 년도까지는 멀티컬러가 적용이 안 돼 있어서 색상이 똑같이 나왔는데 십팔 년도부터는 멀티컬러가 적용이 돼서 이렇게 색상 자체가 틀리게 나올 수 있게 조절이 가능해요. 송풍구 보시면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아방가르드랑 송풍구 자체가 좀 틀리게 나오고요. 공조기 설정하는 버튼과 모니터 조작할 수 있는 단축 버튼, 다이나믹 버튼을 통해서 Individual, Sports Plus, Sports, Comfort, Eco 이런 식으로 주행 모드 설정이 가능해요. 전방 센서 버튼이랑 이 버튼을 누르면 주차를 도와주는 기능이 활성화되고요. 오토 스탑 버튼, 볼륨 버튼, 이 버튼을 누르면 모니터를 껐다 켰다 가능합니다. 벤츠의 상징과도 같죠. 모니터를 조작할 수 있는 다이얼과 패드가 이렇게 있어요. 다이얼과 패드를 통해서 이렇게 손쉽게 모니터 설정이 가능하고요. 고급차에 들어가 있는 양문형 콘솔 박스도 들어가 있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벤츠에서 나온 E클래스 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라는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 차량 중에선 가장 비싼 차량이에요. 신차가 팔천만 원 정도 나오는 차인데 십팔 년도 이월에 등록된 십팔 년 형식의 차량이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에이에스도 막 끝났기 때문에 모든 에이에스라던가 정비 점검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운전만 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의 포매틱 네 바퀴 굴림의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고 정숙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안전무사고에 보험료 한 건도 없는 클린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대차, 중고차 매입, 그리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끝난 게 아닙니다. 외관이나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